근데 이거 저는 위치 추적이라고 다 했거든요. 위치 추적하고 체포하고는 좀 틀리다 봐요. 계엄이 되다 보면 정보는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 이재명이 지금 뭐하고 있다.
어디 있다?
한동훈 어떻게 움직임 보이고 있다. 이런 걸 이게 위에 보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세 명이 한 조가 돼서 위치를 파악한 거지. 체포하려면요. 오래전부터 치밀하게 수감시설부터 어떻게 한 자리에 다 가다 놨습니까? 따라서는 전부 처음에 위치 추적 협조하라 그랬거든요.
예.
이게 갑자기 체포로 둔갑이 되니 대통령 상당히 억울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럼 보호하려고 위치 추적을 했다는 겁니까?
아니, 정보를 파악해서 우원식 의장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한동훈 어떻게 움직이고 이 위치를 파악해봐야 왜 정보 보고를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 사람의 담당조가요. 두세 명씩 있는 거예요. 두세 명씩. 어떻게 두세 명이 체포를 합니까? 이재명 대표만 체포하려도 몇백 명 필요할걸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때 홍장원 차장에게 전화해서 싹 다 잡아들여라고 했기 때문에.
아, 그 잡아들이는 거는 대공수사권 줄 테니 반국가 세력 잡으라는 뜻이고 여인형 사령관의 메모가
근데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여인형 사령관이 보낸 분들이 앞서 이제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이에요.
예, 그게 그러니까 위치를 추적해달라고 여인형 사령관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경찰한테, 그죠, 경찰청장한테 여인형 사령관이 부탁한 위치 추적이 그런 거고.
예.
국정원이 체포 기능이 없으니 국정원도 위치하다가 안 되니 경찰에 또 한 거죠.
예.
국정원이 체포 기능이 없잖아요.
예.
지금 말씀하신 체포하려고 했는데 기능이
아니 뭐 체포 안 할 건데 왜 그래 체포한다는
그 체포가
없어서
얘기네.
나왔네.
나왔네요.
<laughs> 이래서 말 많이 하면 안 돼요.
기능이 없는데 그걸 할 리가 없잖아요.
예.
역시.
네.
네.